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 사랑하고 꿈을 꾸고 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운명이었음을. 반가워요. 이제 상담 시즌이 돌아왔죠. 우리 학교의 선생님들께서 3, 5월 동안 학생들과 한 교실에서 함께 알콩달콩 지내보다가 4월이 되면 드디어 상담을 하게 되죠. 상담은 1대1로 학생과 앉아서 서로 도움을 한 교실에서 주고받을 수 있는 게 무엇인가라는 서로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참 좋을 텐데, 간혹 선생님들께서 아이들을 파악한다는 생각으로 상담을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파악한다는 생각으로 등본 초본에서 아이들을 또 미리 파악하고 생활기록부에 기록된 것을 잘 읽으셔서 아이들을 이성적으로 IQ로 접근하시는 선생님들이 있으시잖아요. 정보를 많이 알고 갈수록 그 아이는 문을 닫고 선생님과 그다지 친한 상담을 할 수가 없어요. 우리 인간은 IQ적인 접근 방법보다는 EQ적인 접근 방법에 훨씬 더 마음의 문을 활짝 열거든요. 선생님들께서 상담을 하시기 전에 시 몇 편을 읽으신다든지 아니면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 하고 노래를 흥얼흥얼 좀 알아두셨다가 감성 영역을 가득 채워서 아이들을 대하시면 훨씬 아이들과 더 가까워지실 수 있고, 선생님이 어떤 위에서 아이를 점검하고 판단한다라는 그런 생각 없이 이 아이와 서로 도움을 주고받는 관계라고 접근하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선생님들이 상담하실 때 가장 나쁜 방법부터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쁜 방법부터 말씀드릴게요. 말씀드렸던 대로 등본이나 초본을 먼저 살펴보시고 생기부에 기록된 정보를 가지고 아이들에게 접근하는 방법이 가장 나쁜 방법이죠. 너희 아버지 나이가 많으시더라. 너희 엄마 나이하고 아빠의 나이 차이가 적더라. 엄마가 연상이더라. 네 형제 관계가 많더라. 자매 관계더라. 형제 관계더라. 외동이더라. 이런 접근 방법으로 말을 해봐야 아이들이 그다지 좋아하지 않아요.
이런 정보를 통해서 그 아이의 정보를 빼낸다라는 학생을 내담자 취급을 하는 상담은 학교에서는 아닌 것 같아요. 동등한 교실에서 서로의 인간과 인간으로 서로 좀 친해져 보자라는 방법으로 접근하셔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정보를 통해서 접근하는 방법은 그다지 좋지 않겠죠. 두 번째는 이 방법은 저는 나쁜 방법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제가 세상을 살아보니까 그다지 나쁜 방법이 아니라서 이 방법대로 하시면 중간은 갑니다. 학생이 왔잖아요. Hi, 안녕. 앉았어요. 그 아이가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 비가 내리네요. 선생님 저 고민이 있어요. 말해봐. 선생님 저 공부하기가 싫어요. 선생님 저 집에 들어가기 싫어요. 선생님 저 가출하고 싶어요. 선생님 저 살기 싫어요. 이렇게 응, 응, 응만 그 아이의 말만 잘 들어주는 상담도 중간은 가거든요. 그런데 문제점이 뭐냐면 어른들과 달리 아이들은 그다지 자기의 마음을 막 쏟아내지 않아요. 그래서 선생님이 아이가 자신의 속에 있는 말을 하도록만 유도해 주실 수 있다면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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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특별한 피드백 없이 이렇게 대답만 잘해 주셔도 이 아이는 어떤 선생님의 불필요한 말과 지도, 점검, 가르치는 것보다는 그냥 들어주시는 게 중간은 가거든요. 저를 예로 들자면 저는 고등학교 1학년 때 담임 선생님께 상담 신청을 했었어요. 그 당시 저는 공부를 열심히 힘들게 해서 사는 것이나 그냥 대충 밥이나 먹고 떡이나 먹고 빵이나 먹고 노래나 부르다가 대충 사는 것과 한 인간이 살다가 사라져 가는 것이 뭐가 그렇게 차이가 많이 나겠느냐 하는 엄청 고민이 생기면서 공부하기 싫은 거예요. 그리고 사는 것이 그다지 즐겁지도 않더라고요. 이거를 담임 선생님께 계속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담임 선생님이, 나의 담임 선생님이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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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하고 대답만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선생님 별로 살고 싶지 않아요. 공부도 하기 싫어요. 응? 왜 선생님이 여기에 대해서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그 당시 선생님이라는 존재는 학생들이 고민하는 것을 어느 정도는 해결해 주시는 분들로 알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선생님은 대답을 응, 응 하고 열심히 해주시던 분이더라고요. 이렇게 제가 제 마음에 대해서 그냥 들어만 주는 사람에게 말만 했는데 정답은 나중에 우리 과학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수업 이외에 리처드 파크의 갈매기의 꿈이라는 내용을, 책의 내용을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가장 높이 나는 새가 가장 멀리 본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 배우고 익힌 것을 통해서 다음 세상을 선택한다라는 말이 나와 있는 갈매기의 꿈이라는 책을 소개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이 책을 읽고, 아, 내가 이 세상을 열심히 살아야 다음 생도 내가 선택을 할 수 있고, 이 세상에서 선택했던 아름다운 지식 등을 통해서 다음 세상을 만나겠구나 하는 생각으로 다시 공부를 열심히 하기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특별한 피드백 없이, 특별한 오바세바 할 필요 없이 이렇게 해주는 것도 중간은 가는 상담이라는 거예요. 별처럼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그대를 만나 꿈을 꾸고 서로 사랑하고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내가 또 사랑을 받고 그 모든 건 운명이었음을. 세 번째로 가장 좋은 상담이라고 생각하는 방법인데요. 상담철이 되면 상담하실 선생님들이 자기의 EQ, 자기의 감성 영역을 넘치도록 좀 채워놓으세요. 노래도 별처럼 수많은 우리 만남은 우연이 아니야, 그것은 우리의, 이렇게 해서 노래를 흥얼흥얼 부르시면서 시 몇 편을 읽으시면서 학생을 감성 영역으로 접근하시는 거예요. 노래를 거창하게 잘 부르시라는 게 아니라 시언지 가영언이라는 말 시경에 나와 있는데 시와 노래는 같은 거예요. 이런 시와 노래의 리듬을 어느 정도 준비해 놓으셨다가 학생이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응, 안녕, 우리 개나리였구나. 봄이 참 고양이 같다. 그럼 얘가 엥? 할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시에 봄은 고양이로서이다 라는 시가 있잖아. 봄 햇살이 고양이한테 내리부을 때 뽀송뽀송한 그런 모습 참 아름답잖아. 너는 고양이 좋아해? 이렇게 물어보면 그 아이가 아니요, 저는 강아지 좋아하는데요. 이러면 나도 강아지 좋아해. 그때 이 학생은 자기가 강아지를 좋아하는 그 외로움과 그 아이의 어떤 마음을 자연스럽게 대화를 나눌 수 있을 거예요. 상담 성공한 거죠. 그 다음에 또 어떤 아이가 선생님께 막 고민을 이야기해요. 그러면 누가 너를 괴롭혀? 우리 반에 그런 아이들이 있어. 선생님 해결해 줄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것보다도 시 한 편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요. 꽃은 저렇게 가느다란 줄기로 어떻게 저렇게 아름다운 시 봉우리를 매달고 있는 걸까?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시면서 비는 저렇게 세차게 내릴 줄도 알지만 한순간 딱 그칠 줄도 안다. 야, 봄비가 멋있지. 마음껏 고민해. 우리는 이렇게 마음껏 고민하고 쏟아내고 흔들릴 줄도 알아야 되지만 어느 순간은 딱 멈출 줄도 아는 봄비가 같은 그런 사람도 참 멋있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그 아이에게 어떤 해결 방법을 제시해 주지는 못했지만 이 아이의 감성 영역을 채움으로써 그 아이가 교실에서 뿌리 내리면서 아이들과 감성적으로 대할 수 있는 여유를 조금은 심어줄 수 있는 거예요. 또 우리 학생에게 넌 무슨 노래 좋아해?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 아이가 어떤 요즘에 좋아하는 노래라든지 요즘 아이들은 7080 노래들도 생각보다 좋아하거든요. 이런 노래 한 소절을 던져줌으로써 이 아이의 감정을 좀 배출할 수 있도록, 감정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건 어떨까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 아이가 교실 안에서 아직 뿌리 내리지 못한 것을 자연스럽게 선생님을 믿고 의지하면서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도 이 아이에게, 선생님도 똑같은 인간이기 때문에 새로 만난 아이들에게 뿌리 내리기 어렵잖아요. 그러면 서로 뿌리와 뿌리끼리 얽힐 것은 얽히고 거리 두는 것은 거리 둠으로써 서로 뿌리를 내릴 수 있는 거죠. 우리 선생님들 책상에는 오늘에 해당하는 시 한 구절을 선생님이 읽고 난 다음에 그 아이들을 대할 때 훨씬 감성이 채워지고 리듬감 있게 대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인간은 하나의 감성적인 거, 리듬에 감동한대요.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 김영랑 씨의 시의 오늘의 시거든요. 돌담에 속삭이는 햇발같이 불 아래 속삭이는 샘물같이, 이런 노래들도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접근을 하시면은 더 풍성한 아이의 내밀한 부분을 들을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감정 영역을 충분하게 채워서 아이에게 접근하는 방법이 교감을 나누기에 훨씬 더 유리하시고 수월한 상담이 되실 수 있을 거예요. 상담의 궁극적인 목표가 그 아이를 파악하는 것보다도 그 아이와 더불어서 이 한 교실에 뿌리 내리고 뿌리 내릴 수 있도록 한다라는 그런 궁극적인 목표를 세우시는 것에서 감성 있고 감성 넘치는 상담이 되실 거예요. 시와 리듬을 첨가한 아름다운 상담, 학생과 교사가 교실에, 학교에 아름답게 뿌리 내릴 수 있는 그런 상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